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서울 강남구 한 아파트 단지에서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주인공은 일흔아홉 세 박순덕 할머니와 관리사무소 직원 정미영 씨입니다. 어느 저녁 아홉시 할머니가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려는 순간 뒤에서 누군가 급하게 속삭였습니다. 할머니, 절대 현관 비밀번호 누르지 마세요. 깜짝 놀란 할머니가 뒤돌아보니 관리사무소 정미영 씨가 숨을 헐떡이며 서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경비 아저씨와 경찰관까지. 대체 무슨 일이에요? 이 이야기는 바로 그 한 달 전부터 시작됩니다. 한 달 전 박순덕 할머니가 사시는 동일 아파트 이동 구백삼 호 바로 위층인 천삼 호의 새 세입자가 이사를 왔습니다. 삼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남자였는데 이름은 김태호라고 하더라고요. 할머니는 처음에 반가웠어요. 워낙 조용한 동네라 새 이웃이 생기면 인사라도 나누고 지내는 편이거든요. 새로 오신 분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아래층 박순덕입니다. 떡 한 접시를 들고 올라갔는데 그 남자의 반응이 좀 이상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김태호입니다. 문을 살짝만 열고 떡을 받더니 할머니 얼굴을 유심히 보면서 뭔가를 계속 확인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할머니가 내려가는 모습을 복도 끝까지 지켜보더라고요. 좀 내성적인 성격인가 보다. 할머니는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갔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계속됐어요. 매일 밤 정확히 아홉 시가 되면 위층에서 발걸음 소리가 나더니 누군가 아래층으로 내려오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처음에는 산책이라도 나가시나 보다 했는데 이게 매일, 정말 매일 반복되는 거예요. 그것도 정확히 아홉 시예요. 할머니가 문구멍으로 몰래 내다봤는데 그 김태호 씨가 슬리퍼를 신고 복도를 서성거리고 있었어요. 어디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구 층 복도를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왜 매일 밤 복도를 돌아다니는 거지? 일주일 후 할머니가 마트에서 돌아오는 길에 엘리베이터에서 그 남자와 마주쳤어요. 구 층에서 내리려는 할머니와 아래층으로 가려는 남자가 동시에 문을 나서려다 부딪힐 뻔했죠. 아, 죄송해요. 그런데 그 순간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김태호 씨가 갑자기 할머니 손목을 붙잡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할머니, 혹시 현관 비밀번호 바꾸셨어요? 뜬금없는 질문이었죠. 왜 윗집 사람이 아래집 현관 비밀번호에 관심이 있을까요? 네? 왜요?
아, 그냥 제가 실수로 할머니 집 초인종을 눌러버린 적이 있어서요. 그때 비밀번호 소리가 들렸는데 혹시 불편하셨을까 봐서요. 이상한 핑계였어요. 초인종을 잘못 눌렀다면서 왜 비밀번호까지 들었다고 하는 거죠? 할머니가 의아해하는 사이 김태호 씨는 급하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 버렸어요. 같은 시각 관리사무소에서는 정미영 씨가 이상한 신고를 받고 있었습니다. 여보세요, 관리사무소죠? 이동 천삼 호 세입자 말인데요. 매일 밤 복도에서 뭔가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요. 신고자는 이동 천이 호에 사는 김철수 씨였어요. 어떤 이상한 짓이요? 매일 밤 아홉 시마다 나와서 복도를 돌아다녀요. 그런데 어디 가는 것도 아니고 각 집 현관문 앞에서 뭔가를 하는 것 같아요. 어젯밤에는 휴대폰으로 뭔가 촬영하는 것도 봤거든요. 정미영 씨는 씨씨티비를 확인해 봤어요. 과연 김태호 씨가 매일 밤 아홉 시에 나와서 구 층 복도를 돌아다니는 게 찍혀 있었죠. 더 자세히 보니 그는 각 집 현관문 앞에서 잠시씩 멈춰 서더라고요. 그리고 휴대폰을 현관문 쪽으로 향하게 하는 모습도 여러 번 포착됐어요. 뭔가 수상하네. 그날 밤부터 할머니는 잠을 설치기 시작했어요. 매일 밤 아홉 시가 되면 위층에서 내려오는 발걸음 소리가 더 크게 들렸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며칠 전부터 현관문 손잡이 주변이 평소보다 더럽혀져 있는 거예요. 마치 누군가 자꾸 만져본 것 같았죠. 설마 그 사람이 우리 집 문을 만져본 건 아니겠지? 할머니는 점점 불안해졌어요. 특히 저녁 아홉 시가 가까워오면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죠. 결정적 단서 발견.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할머니가 쓰레기를 버리러 나갔다가 우연히 엘리베이터 옆 계단 입구에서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바닥에 작은 종이 조각이 떨어져 있었는데 주워보니 손글씨로 숫자가 적혀 있었거든요. 구백삼 호 일이삼사, 구백칠 호 오육칠팔, 구백일 호 영영영영. 할머니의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이건 분명 각 집의 현관 비밀번호였거든요. 그런데 구백삼 호는 바로 할머니 집이었고 일이삼사는 정말 할머니 집 비밀번호의 일부였어요. 이럴 수가. 할머니는 급하게 관리사무소로 뛰어갔어요. 정미영 씨, 큰일 났어요. 할머니가 숨을 헐떡이며 관리사무소로 뛰어왔어요. 그리고 주워온 종이를 내밀었죠. 정미영 씨가 그 종이를 보는 순간 얼굴이 하얘졌어요. 이건 현관 비밀번호 목록이네요.
할머니, 이걸 어디서 주우셨어요? 할머니가 자초지종을 설명했어요. 윗층 남자의 이상한 행동부터 매일 밤 아홉 시에 복도 돌아다니기, 그리고 오늘 발견한 종이까지요. 정미영 씨는 즉시 경비실로 전화를 걸었어요. 김경비님, 이동 천삼 호 김태호 관련해서 긴급히 얘기할 게 있어요. 지금 관리사무소로 와주세요. 삼십 분 후 관리사무소에는 정미영 씨, 김경비님, 박순덕 할머니가 모였어요. 김경비님도 이미 김태호의 수상한 행동을 눈치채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며칠 전부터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매일 밤 똑같은 시간에 나와서 복도를 돌아다니고 씨씨티비 사각지대를 정확히 파악해서 움직이더라고요. 정미영 씨가 경찰서에 신고를 했어요. 증거물로는 할머니가 주워온 종이와 씨씨티비 영상, 그리고 여러 주민들의 증언이 있었죠. 경찰이 와서 상황을 파악한 후 김태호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조사 결과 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김태호는 전문적인 디지털 도어록 해킹범이었던 거예요. 최근에 개발된 특수 앱을 이용해서 현관 비밀번호 입력 소리를 녹음하고 그 소리 패턴으로 비밀번호를 알아내는 수법을 쓰고 있었던 거죠. 요즘 디지털 도어록은 소리로도 해킹이 가능합니다. 숫자마다 미세하게 다른 소리가 나거든요. 이를 전문 앱으로 분석하면 비밀번호를 알아낼 수 있어요. 경찰의 설명을 듣고 할머니는 깜짝 놀랐어요. 그럼 그 사람이 매일 밤 아홉 시에 나온 이유는? 네, 맞습니다. 대부분 집에서 현관문을 여닫는 시간이 저녁 시간대거든요. 특히 아홉 시경에 편의점이나 산책을 나가는 분들이 많아서 그 시간을 노린 거죠. 경찰은 김태호를 현행범으로 잡기 위한 작전을 세웠어요. 오늘 저녁 아홉 시에 함정 수사를 하겠습니다. 할머니께서는 평소와 똑같이 행동해 주시고 저희는 숨어서 지켜보겠습니다. 작전은 이랬어요. 할머니가 평소처럼 저녁 아홉 시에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는 척하고 그때 김태호가 나타나면 현행범으로 체포하는 거였죠. 하지만 정미영 씨가 걱정했어요. 혹시 할머니가 위험하지 않을까요? 괜찮습니다. 저희가 바로 근처에서 대기하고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할머니께는 실제로 비밀번호를 누르지 말고 누르는 척만 해달라고 부탁드릴게요. 드디어 작전 당일이 되었어요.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경찰 두 명이 비상계단에 숨어서 대기하고 정미영 씨와 김경비님은 일 층 로비에서 씨씨티비를 통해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어요. 할머니는 집에서 긴장하며 아홉 시를 기다렸어요. 평생 이런 일은 처음이라 손이 떨렸죠.
여덟 시 오십팔 분 위층에서 발걸음 소리가 들렸어요. 김태호가 움직이기 시작한 거죠. 여덟 시 오십구 분 복도에 나온 김태호가 평소처럼 휴대폰을 꺼내 들었어요. 그리고 정확히 아홉 시 할머니가 현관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김태호가 할머니에게 인사를 하면서 다가왔어요. 그리고는 자연스럽게 할머니 옆에 서더라고요. 할머니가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려는 순간이었어요. 잠깐. 정미영 씨가 계단에서 뛰어나왔어요. 경찰의 지시를 받고 긴급히 할머니를 말린 거죠. 할머니, 절대 현관 비밀번호 누르지 마세요. 그 순간 김태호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뭔가 잘못됐다는 걸 눈치챈 거죠. 저기. 저는 그냥 집에 들어가려고. 김태호가 도망치려는 순간 숨어있던 경찰관들이 나타났어요. 경찰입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김태호의 휴대폰을 확인한 결과 정말로 현관 비밀번호 해킹 앱이 설치되어 있었고 이미 여러 집의 비밀번호 녹음 파일들이 저장되어 있었어요. 김태호를 조사한 결과 그의 범행은 생각보다 훨씬 조직적이고 광범위했어요. 그는 지난 육 개월 동안 서울 강남구 일대 다섯 개 아파트 단지에서 같은 수법을 써왔던 거예요. 총 피해 가구는 마흔일곱 가구, 피해 금액만 해도 삼억 원이 넘었죠. 이 사람은 단순한 절도범이 아닙니다. 첨단 기술을 이용한 조직적 범죄의 일원이에요. 경찰 조사 결과 김태호는 세 명으로 구성된 범죄 조직의 정찰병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첫 번째 단계 김태호가 각 집의 현관 비밀번호를 수집. 두 번째 단계 생활 패턴을 파악해서 집 비우는 시간 확인. 세 번째 단계 다른 조직원들이 실제 침입해서 절도. 경찰이 김태호의 휴대폰을 분석한 결과 박순덕 할머니 집이 왜 표적이 되었는지도 밝혀졌어요. 김태호의 메모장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거든요. 구백삼 호 박순덕 일흔아홉 세 독거 마이너스 매주 화금 오후 병원 삼 시간에서 네 시간 외출. 현관 비밀번호 일이삼사, 집안에 현금 보관 추정 은행 가는 빈도 적음. 일 층 보안 취약 후문 접근 용이. 할머니는 소름이 돋았어요. 자신의 생활 패턴이 이렇게 자세히 파악당하고 있었다는 게 무서웠거든요. 그럼 언제 우리 집에 들어올 예정이었던 거예요?
내일 화요일 오후 두 시경으로 계획되어 있었네요. 할머니께서 병원 가시는 시간이잖아요. 정말 아슬아슬한 타이밍에 범죄를 막은 거였어요. 수사 과정에서 다른 피해자들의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어요. 저희도 똑같았어요. 새로 이사 온 사람이 매일 복도를 돌아다니더라고요. 처음에는 운동하는 줄 알았는데 현관문 손잡이가 자꾸 더러워져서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게 범인이 만져서였다니. 저는 현관 비밀번호 소리가 너무 크다고 생각해서 일부러 작게 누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피해를 안 본 것 같아요. 피해자들의 공통점은 모두 혼자 사는 고령자이거나 규칙적인 외출 패턴을 가진 가정이었다는 거예요. 사건이 해결된 지 한 달 후 박순덕 할머니는 훨씬 안전해진 집에서 평화롭게 지내고 있어요. 아파트 단지에서는 보안을 대폭 강화했죠. 씨씨티비를 추가로 설치하고 경비 순찰도 늘렸어요. 그리고 모든 세대의 비밀번호 해킹 방지 요령을 안내했고요. 할머니도 몇 가지 습관을 바꿨어요. 이제는 현관 비밀번호를 누를 때 주변을 꼭 살펴보고 혹시 누가 지켜보고 있지 않나 확인해요. 그리고 정미영 씨와는 더욱 가까워졌죠. 일주일에 한 번씩은 안부를 묻고 이상한 일이 있으면 바로 연락하기로 했거든요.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작은 이상 신호도 무시하지 마세요. 할머니가 처음에 좀 이상하다고 느꼈던 그 직감이 맞았어요. 새 이웃의 행동이 수상하다면 한두 번은 우연일 수 있지만 계속 반복된다면 반드시 의심해봐야 해요. 두 번째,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할머니가 혼자 끙끙 앓고 있었다면 큰 피해를 당했을 거예요. 하지만 관리사무소에 신고하고 경찰에 신고했기 때문에 범죄를 막을 수 있었죠. 세 번째, 현관 비밀번호 보안에 신경 쓰세요. 요즘은 소리만으로도 비밀번호를 알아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비밀번호를 누를 때는 주변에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기, 손으로 가려서 누르기, 가능하면 복잡한 번호로 자주 바꾸기, 너무 큰 소리가 나지 않도록 부드럽게 누르기. 네 번째, 이웃과의 소통이 중요해요. 이번 사건은 여러 이웃들이 각자 이상한 점을 발견했지만 처음에는 서로 공유하지 않아서 늦어진 면이 있어요. 평소에 이웃들과 안전에 관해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은 예방책이에요. 정미영 씨의 조언. 관리사무소 정미영 씨가 모든 주민들에게 당부하고 싶다는 말씀을 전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아파트에 새로운 세입자가 이사 오면 관리사무소에서 신원 확인을 철저히 합니다.
하지만 입주자들도 관심을 가져주셔야 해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 다음과 같은 점을 주의해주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외출하는 패턴을 피하기. 현관 비밀번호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바꾸기. 이상한 사람을 발견하면 즉시 관리사무소나 경찰에 신고하기. 집에 현금을 많이 보관하지 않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불안하거나 의심스러운 일이 있으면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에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김태호와 그의 동료들은 모두 검거되어 재판을 받았어요. 김태호는 특수절도, 주거침입 예비음모 등의 혐의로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고 다른 동료들도 각각 이 년에서 사 년의 형을 받았죠. 무엇보다 다행인 건 이들의 검거로 비슷한 수법의 범죄가 크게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경찰에서도 이런 첨단 범죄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예방 캠페인을 벌이고 있고요. 마지막 당부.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좋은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하지만 가끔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들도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주의를 기울여 주세요. 의심스러운 일이 있으면 내가 너무 예민한 건 아닐까? 하고 넘어가지 말고 주변에 이야기해 보세요. 가족에게, 이웃에게, 관리사무소에게 또는 경찰에게요. 박순덕 할머니처럼 용기 있게 신고했기 때문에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어요. 기억하세요, 할머니, 절대 현관 비밀번호 누르지 마세요. 라는 그 한마디가 할머니의 집과 재산, 그리고 안전을 지켜냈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에 처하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청하세요. 그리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이 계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도와주세요. 우리 모두가 서로를 지켜주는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